안녕 하세요. <laughs> 제가 피첸 바디를 샀다는 걸 자랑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야, 이야, 이야. <laughs> 어, 너무 야한데 이거? 괜찮나? 이거 괜찮겠죠? <laughs> 팬티 안 입혔는데? 이거 팬티 입어야 되나? 팬티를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사실 이게, 이게 앞면인지 이게 앞면인지 잘 모르겠어요. 엉덩이가 두 쪽으로 쪼개져 있으니까 요게 엉덩이 부분이겠죠? 혹시 모르니까 노란색 딱지가 붙으면 안 되니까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한번 보자기 같은 거 없나? <laughs> 가려야 될 것 같은데. 자, 어, 이거 꽤나 입힐, 입히는 거 힘들다고 들었는데 제가 어떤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피첸 바디를 산 이유는 제가 남자 캐릭터를 좀 더 쉽게 잘 그릴 수 있게끔 샀고요. 저는 아무래도 성별이 여자니까 여자 같은 경우에는 제 몸이 참고 자료가 될 수가 있는데 남자 몸은 제가 근육이 <laughs> 없다 보니까 그릴 수가 없어요. 참고 자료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참고 자료를 찾으려면은 매번 조금 힘들기 때문에 이 피첸 바디를 샀는데 왜 이렇게 안 내려가냐 이거. 이거 자랑해야 되는데. 내리는 김에 하는 말. 이 옷은 제 작업복입니다. 헤헤. 엄청 오래전에 샀는데 은밀하게 위대하게 라는 웹툰을 보고 아, 나도 저런 트레이닝복을 갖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어, 대학교 때 이제 제 돈을 가지고 이제 거금을 주고 아디다스 이제 트레이닝복을 스스로 산 거죠. 그래서 이제 음, 아, 힘들어. <laughs> 나중에 제가 정장을 살 생각이거든요. 정장을 살 생각인데 이거 어떻게 입혀? 진짜. 왕, 왕 힘든데? 사람들 어떻게 입힌 거지? 그래서 안 벗기는구나. 고정이군요. 나중에 정장을 입히려고 하는데 이거 벗기는 게 잘 쉽지 않으면 어, 힘들겠네요. 어, 그리고 저 변태 아닙니다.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. 그냥 피규어 옷 입히고 있는 거예요.
에차. 오, 좀 입혀진 것 같습니다. 짠! 최고쥬! 요렇게 궁뎅이가 있고요. 당연하게 이 중앙 부분은 없습니다. 어. 그러면 완전 그거죠. 어. 요렇게 섬세하게 근육 표현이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섬세하게 근육 표현. 물론 이제 스스로 어, 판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더 데포르메를 넣어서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건 아시죠? <laughs> 아무튼 요렇게 샀다는 거를 헤헤헤헤헤 헤헤 너무 기분 좋아. 샀다는 걸 이렇게 자랑하려고 샀긴 했어요. 그리고 여기 파츠들이 있어요. 보니까 약간 팔, 팔이랑 다리? 다리 토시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아무래도 입힐 때 힘드니까 이거는 좀 마찰이 덜 하잖아요. 얘가 고무거든요. 여기 좀 늘어나요. 신기하게. 약간 고무라서 이게 마찰을 좀 줄여주려고 이런 토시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손 파츠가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얼굴 부분인 것 같아요. 여기 얼굴 부분. 조금 아쉬운 게 얼굴을 <laughs> 살걸. 그냥 살걸. 나 생각 안 했어. 살걸. 아무튼 요렇게 넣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주먹 있고 원래 기본이 주먹이에요. 기본 주먹이 달려있고 제가 이제 손 펼친 거를 넣었고 끼웠어요. 그리고 약간 살짝 벌려진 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좀 자료를 참고할 때 쓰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. 음, 아무래도 커플 같은 걸 많이 그려가지고 두 명? 한, 한 명 더 입양하고 싶네요. 소중. <laughs> 피첸 바디를 이제 이렇게 산 김에 동아중공 합성인간이라는 피규어가 있어요. 이 피규어를 리뷰를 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다시 켰거든요. 피규어들을 보면은 양반다리가 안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양반다리가 안 돼요. 이거 이런 이제 피첸 바디도 어? 되네? 뭐지? 뭐지? 되네?
뭐지? 잘 되네? 짱인데? 모르겠고 하여튼 이, 이거를 왜 샀냐. 가동 범위가 넓어서 얘가 혼자서 중심을 잘 잡아요. 자, 우리 한번 중심 잡는 걸 보여줘야지 내 기가 살지. 응? 자, 잘 서보자. 어라, 너 왜 이래? 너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었잖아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잘 서요. 중심도 잘 잡아요. 이렇게 하면은 액션도 잘 할 수 있어가지고 샀는데 생각보다 잘 안 써요. 클추 쓰리디가 더 낫긴 해. 하하하하하. 이거 삼십만 원 주고 샀는데 사지 마요. 이, 이거 사, 그냥 이거. 어. <laughs> 얘는 칠만 원짜리거든요. 음, 얘는 삼십만 원짜리. 뭐지 싶은. 이거 사지 마. <laughs> 요거 사실 이거 프리미엄이 붙어가지고 그 당시에 정말 사고 싶어서 샀는데 당근마켓도 안 팔리네. 후후. 근데 뭐 기념으로 들고 있습니다. 조금 무섭게 생겼어요. 얼굴 보이나? 얼굴이 조금 무섭게 생겼습니다. 넌 그냥 내 자료일 뿐이야. 요로, 이거는 원래 그냥 기존 애니메이션? 이었는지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여기 관련된 상품으로 나온 건데 이제 그리시는 분들이 많이 산다고 해가지고 저도 샀는데 괜히 샀. <laughs> 피첸 바디 어때요? <laughs> 어, 이거 어, 양반다리도 되네. <laughs> 짱인데. 하여튼 비교를 좀 해보면은, 자, 피첸 바디도 쓸 수 있는가를 한번 봅시다. 오! 서요, 서. 중심을 잡습니다. 와, 이거 와우. 와우. 근데 얘 장점이 있어요. 발가락이 움직임. 와우. 그러면 이제 하이를 구두로 이렇게 신으면 흐흐. 근데 피첸바디 여자 살까봐요. 호호호. 아무튼 이런 비교 영상인지 뭔지 였습니다. 피첸바디 사세요. 호호호.